짜잔! 자, 오늘 일월 삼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어, 열 시 출근합니다. 한 아홉 시부터 나가려고 콜장 봤는데요. <laughs> 나가는 콜 한 개도 없어요. 예, 토요일이라서 살짝 콜이 약간 늦게 뜨죠. 예, 늦게 뜨고 열 시에 나오면서 남양 가는 콜, 예, 삼만 오천 원짜리. 운행 시간은 한 이십오 분 정도? 예, 이십오 분 정도면 들어가고요. 어, 남양이 주말에는 별로 안 좋죠. 예, 주말엔 별로 안 좋은데 착지가 그냥 화성시청으로 돼 있어요. 예, 화성시청이면은 박스 바로 앞이죠. 예, 박스 바로 앞이고 나오는 콜이 없기 때문에 일단 이거 잡고 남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 콜이 원래는 대리로 나왔었거든요. 예, 대리로 나와서 잡았더니 콜이 취소가 되더라고요. 예, 콜이 취소가 됐다가 다시 탁송으로 올라왔습니다. 탁송으로. 예, 탁송으로 올라와서 어, 탁송이면 더 좋죠. 예, 단가도 와, 강아지 엄청 크다. 오, 대박. 예, 대박 강아지. 오. 자, 탁송이니깐요. 예, 편안하게 운전하고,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콜 잡고 손님한테 십 분 정도, 예, 넉넉하게 말씀드렸고요. 예, 채비해서 나왔습니다. 자, 오늘 나왔으니깐요. 토요일이니까 조금 늦게까지 콜 탈 수 있겠죠. 예, 열 시 나왔지만 조금 늦게까지 해서, 어, 열심히 잘 한번 또 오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콜 남양 가서 볼게요. 갑니다. 뿅. 짜잔. 자, 차량 인수했습니다. 어, S클래스네요. S클래스고 딱 열 시 오 분, 열 시 육 분 출발합니다. 예, 열 시, 열 시 육 분 출발. 자, 토요일날 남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갑니다. 뿅. 짜잔. 저희 남양 도착했습니다. 예, 착지가 그냥 남양 박스네요. 예, 남양 박스에 도착했고요. 열 시 이십오 분 도착. 예, 딱 이십 분 운행해서 왔습니다. 어, 탁송으로 왔는데 단가 괜찮죠? 예, 이십 분 후에 삼만 오천 원짜리면은, 예, 뭐 단가는 타야 되는 콜이었습니다. 근데 남양을 들어왔는데 콜차에 콜 한 개도 없어요. <laughs> 콜이 아예 하나도 없다. 예, 사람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없지? 그리고 눈이 아주 조금씩 내립니다. 예, 아주 조금씩 눈이 내리고 있어요. 내릴 거면 그냥 확 내려버리지. <laughs> 자, 여기서 좀 기다려, 기다려야 되겠죠? 뭐 할 게 없습니다. 예, 대기하다가 콜 잡아보겠습니다. 그래도 뭐 한 이십, 삼십 분 내로는 하나 잡긴 하겠죠. 예, 잡긴 할 것 같아요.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뿅. 짜잔. 자, 콜을 한 십 분 채 안 돼서 잡았습니다. 십 분 채 안 돼서, 음, 십 분 정도 보는 동안에요. 카카오가 뭐 하나 뜨자마자 없어졌고요. 콜만 얻어도 삼만 원짜리 뭐 하나 떴는데 보지도 못하고 없어졌어요. 예, 없어지고 로지로, 예, 수원역 뒤에 가는 거, 예, 수원역 근처입니다. 한 이십오 분 정도 운행할 것 같고요. 예, 요금은 삼만 원. 요건 로지 자배로 들어왔습니다. 자배. 로지 자배 설정해놨더니 자배로 들어와서 요걸로 잡고 나가겠습니다. 그래도 빨리 빠져나가니까 괜찮죠. 예, 바다에 콜 하나도 없었는데요. 금방, 오, 기사님 수가 사십오 명. <laughs> 야, 남양에 <laughs> 이 시간 이렇게 기사님 많은가요? 예, 사십오 명. 그래도 빠르게, 예, 자배가 걸렸기 때문에 빠르게 빠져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수원역 가서 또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뿅.
짜잔, 저기 수원역 도착했습니다. 예, 운행 한 이십오 분 정도 운행해서 왔고요. 열한 시 십 분에 도착을 했는데 결제 받는데 한 오 분 십 분 걸렸어요. 뒤늦게서 카드 등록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술이 많이 취하셨네. 많이 취하셔서 카드 번호도 잘 못 불러주시고, 예, 조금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예, 그리고 콜은 바로 잡았어요. 예, 고객님 결제 그거 하는 동안에 콜이 꽤 뜨고 있습니다. 수원역이 원래 콜 잘 안 뜨잖아요. 근데 토요일날 콜 잘 뜨네요. 예, 근데 뭐 포승 가는 거, 둔정 가는 거 뭐 이렇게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다가 저는 원동 가는 거, 오산 원동 가는 거 삼만 구천 원짜리 운행시간 이십오 분 정도 찍히고요. 예, 요거는 괜찮죠. 착지가 오산 우남주차장 바로 옆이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지금 오늘 일단 착지를 다 <laughs> 잘 타고 다녀요. 예, 남양도 바로 박스였고, 요 콜도, 예, 수원역 바로고, 다음 콜 타는 것도, 어, 우남주차장 바로 옆이기 때문에 착지가 좋습니다. 어, 뚜벅이니까 착지를 잘 보고 다니는 게 좋죠. 어, 눈 조금 내렸다고 길이 굉장히 미끄럽네요. 오, 되게 미끄럽다. 어. 자, 요 다음 콜 빠르게 이동해가지고 또, 어, 오산 내려갔다가, 오산 내려가면은, 어, 평택 더 아래로는 안 내려갈게요. 예, 안 내려가고 다시 이제 올라오면서, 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뿅. 짜잔. 자, 오산 원동, 어, 태영 아파트, 예, 도착했습니다. 우남 주차장까지 그렇게 멀지가 않죠. 요번 콜은 아까 수원역에서요, 어, 콜마너로 카카오 제휴콜 잡은 거고요. 예, 그래서 아마도, 예, 시간이 요금이 잘 나왔죠. 이십오 분에 삼만 구천 원짜리였으니까 잘 나왔고요. 근데 오면서, 어, 경유가 있었습니다. 경유 있어서 운행시간 한 삼십, 한 이, 삼 분 운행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음, 경유요금 현금으로 만 원 더 받았고요. 예, 출발할 때 경유 말씀 안 해주셔가지고, 예, 현금으로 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만 구천 원짜리 됐고요. 현재 시간 이제 열한 시 오십오 분 됐네요. 열한 시 오십오 분, 예, 잘 왔습니다. 잘 왔고, 그리고 내리자마자, 음, 카카오가 고현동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더라고요. 일 킬로미터 떨어진 데서 하남 또 위례 가는 거. <laughs> 위례 가는 게 오만 사천 원짜리를 일단 떠, 뜨기를 잡았어요. 한번. 예, 잡았는데 사십 분 운행에 오만 사천 원이거든요. 아, 단가는 맞죠. 단가는 맞는데 열두 시가 됐기 때문에 이동하고 운행해서 들어가면 거의 한 시가 되잖아요. 아, 근데 한 시 위례는 진짜 <laughs> 자신이 없어. <laughs> 장비였으면 갔죠. 예, 장비였으면 뭐 라이딩하고 나오, 나오면 되니까. 그리고 위례 중에서도 되게 위치가 안 좋습니다. 완전 제일 안쪽, 예, 짱 박혀 있는 데, 데예요. 그래서 요거는 뺐습니다. 예, 카카오 그냥 빼버렸고요. 또 이제 뺀 이유는 제가 있는 위치가 만약에, 아, 평택 삼만 원 안 갈게요. 예.
안성 삼죽면 못 가는 거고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있는 위치가 안 좋은 위치면 위례 그거라도 선택을 해야죠. 예, 갈 데가 없으니까요. 근데 뭐 우남주차장까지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요. 예, 물론 오산은 현재 콜량이 많진 않습니다. 예, 많진 않은데 그래도 뭐 뭐라도 잡을 수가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뺐습니다. 예, 하여튼 그렇고요. 자, 이제 우남주차장 걸어가서 또 거기서 요번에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걸로 잡아보겠습니다. 더 이제 열두 시가 되기 때, 열두 시가 됐기 때문에요. 아래로 내려가는 거 잡으면 한 시가 되죠. 예, 한 시 되면은 또 이제 사러 올라오는 게 만만치 않기 때문에 뭐 안성, 평택 이런 콜 잘 나올 건데 그런 콜들은, 예, 제외하고 위로 북진하는 콜로 해가지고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동해서 콜 잡고 나타날게요. 뿅. 짜잔. 자, 우남주차장 걸어가는 길에요. 콜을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하남 덕풍동. 예, 위례보다는, 위례는 들어가기가 부담스러운데 덕풍동은 갈만 하겠죠. 예, 그래서 거리가 일 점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예, 일 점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요거 스윙 자전거 일단은 타고 가고요. 어, 요금은 육만 원입니다. 예, 운행시간 뭐 사십 몇 분 찍혀 있으니까는 한 사십 분 정도면 가겠죠. 예, 사십 분 정도 가서 육만 원이면 타야 되는 콜이죠. 예, 하남 들어가서 덕풍동 들어가면 뭐, 예, 그 신정동 쪽이나 이렇게 나와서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예, 일단은 하남 덕풍동 가겠습니다. 아까 위례 거 일단 잘 뺐네요. 예, 그거는 들어가면 되게 어려워지는 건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예, 토요일이니까 하남 들어가면 한 시 조금 넘을 것 같은데요. 예, 야, 이거 브레이크 이렇게 안 잡혀? 와, 야, 공유자전거 이거 에바다. 야, 브레이크 뭐 아예 없네. 그냥 안 쓰네. <laughs> 참 깜짝 놀랐네. 예. 자, 일단 하나만 넘어가 보겠습니다. 갑니다. 뿅. 짜잔. 어, 눈이 솔찬히 내립니다. 자, 자전거 타고 아파트 입구까지 잘 왔고요. 콜이 아파트에서 나온 콜이라서 동을 찾아가는데요. 맨 끝동이네요. 아, 이게 아파트 단지 들어와서도 한참 걸어야 되네. 한참 걷습니다. 예, 좋죠 뭐. 운동도 하고. 자, 빠르게 가서, 예, 하남 들어가겠습니다. 갑니다. 뿅. 짜잔. 자, 여기 하남 덕풍동 도착했습니다. 한 시 십 분 도착했고요. 운행 한 사십오 분 정도 해서 왔습니다. 예, 잘 왔네요. 어, 한 시 십 분. 오늘 열 시 출근했으니까요. 음, 오, 현재까지 매출이 얼마죠? 한 십칠만, 십칠만 몇천 했어요. 예, 십칠만 몇천 원. 거의, 거의 지금 시간당 육만 원에 가까운?
한 시간당 오만 팔천 원 정도 찍은 것 같은데. 야, 장비 타고 나와서 타도 <laughs> 이렇게 타면 되게 잘 타는 건데, 오늘 일단은 착지를 잘 잡았고, 예, 그리고 착지에서 그 다음 콜들을 가성비 좋은 콜들 일단 잘 잡긴 했습니다. 예, 그게 좀 주요하게 잘 맞아 떨어지다 보니까는 현재까지 일단 좋은 매출 나왔고요. 자, 일단 하남 덕풍동, 약간 외진 덕풍동이네요. 예, 제일 끝에 머리 덕풍동이에요. 그래서 착지가 현재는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하기 때문에 아파트를 벗어나면은 자전거를 찾아서, 예, 타고 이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럼 일단 하남을 들어왔으니까 한 시죠, 이제 한 시. 예. 토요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평일에는 열 시부터 열두 시를 피크로 보잖아요. 예, 근데 토요일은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가 피크죠. 예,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가 피크인데 아직은 콜은 살짝은 살아있어요. 예, 살짝 살아있고 그러니까 좀 해볼 수는 있죠. 예, 그리고 하남 들어오면은 이제는, 음, 플랜이 강동 송파 잘 나오죠. 예, 강동 송파 나오면 당연히 이제 인서울 들어가서, 예, 서울에서 풀어서 다시 이제 남쪽으로, 예, 저희 직방을 잡아서 나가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그게 아니면, 그게 아니면 이제 뭐 주는 대로 타야 됩니다. 예, 한 시간 넘어가기 때문에 주는 대로 막 타다가, 예, 마지막에 어디선가 투루칼 타고, 음, 복귀하는 방법을 선택할 수가 있겠죠. 예, 두 가지 중에 하나고, 단지 하나 이제 가면 안 되는 곳, 예, 가면 안 되는 곳. 하남에서 딱 구리 남양주 잘 나오죠. 구리는 당연히 가도 되고요. 예, 남양주는 웬만하면 안 가는 게 좋습니다. 예, 한 시간 넘어간 시간에서는, 예, 남양주도 가면 쉽지 않아요. 예, 별내나 그나마 어떻게 좀 해볼 수 있을까 하는 거지, 나머지는 거의 뭐가 안 됩니다. 예, 괜히 뭐 엄한데, 어? 지금 막, 어? 화도 막 마석 이런 데로 잘못되는 거죠. 예, 하기 때문에 남양주 빼고, 그리고 이제 위쪽 라인, 음, 의정부, 양주, 예, 뭐 연천, 포천 이런 데 뭐 나오지도 않을 거고 잘. 예, 의정부하고 양주는 곧잘 나오는데 거기도 이제 뺍니다. 예, 거기만 빼고 나머지는 다 갑니다. 예, <laughs> 나머지는 다 가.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콜 뜨는 대로 한번 이동하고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따 나타날게요. 뿅. 짜잔. 자, 신장동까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요. 자전거 타고 신장동까지, 예, 이동하겠습니다. 자,
카카오티 바이크 안전운행하세요.
이거 뭐야? 거는 게 어딨어? 아, 있구나. 자, 또 자전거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뿅. 어, 이거야. 왜 이래? 야, 얜 또 핸들이 바보네. 야, 공유자전거 상태들이 이렇게 안 좋나? 와, 이거, 야, 이게 뭐야? 이거 소리가 왜 이래? 아, 진짜 힘들다, 힘들어. 갑니다, 뿅.
짜잔. 아, 이건 전기 자전거가 아니네요. 와, 이거 전기 자전거 맞아? 페달 밟는 게 더 빡세. 일반 자전거가 더 빡세 지금. 와, 허벅지 터지겠네. 야, 이거 사서 운동하네 진짜. 아, 좋아요. 운동도 되고 좋습니다. 야, 근데 이런, 야, 이거는 요금을 이러고 요금 다 내? 야, 진짜 약간 억울한데 이거는. 야, 공용자전거 이런 게 약간 쇠뻑이 안 좋으면은 이런 식으로 걸리네요. 아우, 힘들어. 와, 아, 그냥 걸을걸. 아, 진짜. 씨. 갑니다, 뿅. 저 오르막길이야 또. 아, 이거 맞냐 진짜. 와, 오르막길. 야, 서서 타야 돼. 우와. 와. 아. 우와, 씨. 이게 뭐야. 아, 힘들어. 아. 아. 와, 달밤에 체조하네. 짜잔. 자, 자전거 타고 신장동까지 내려왔고요. 야, 이게 아파트에서 나오는데 십 분, <laughs> 자전거 타고 오는데 십 분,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지는 거 오는 거가 이십 분 걸리네요. 예. 장비 타면은 뭐예요? 장비 타면은 한 오 분도 안 걸려서 오는데. 오 분이 뭐야? 삼, 사 분이면 오죠. 예, 삼, 사 분이면 오죠. 자, 그리고 신장동 콜이 굉장히 없습니다. 예, 없죠 뭐. 예, 없는 데니까 없죠. <laughs> 그래서 뭐라도 뜨면 택시를 쏘고라도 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예, 생각하고 있다가, 예, 감이동, 감이동에서 시흥 신천동 가는 거 오만 원짜리 잡았습니다. 예, 요거 잡아서 택시 불러서 택시 왔네요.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자, 그래서 택시를, 예, 탔고요. 예. 어, 신천동 가는 거 운행시간 사십칠 분 찍혀있고, 예, 오만 원이라서 방향 일단 집 방향이니깐요. 예, 요걸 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택시요금 한 만 이삼천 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깝다, 그거. <laughs> 그래도 여기서 그냥 마냥 죽는 거보다는, 예, 차라리 이럴 때는, 예, 리스크가 있을 때는 이렇게 해서라도 빠져나가는 게 현명하다는 판단이 듭니다. 자, 이거 타고 이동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뿅. 자, 도착을 했는데 저 위에 차가 습니다. 아, 차가 모닝이네. 아, <laughs> 외곽 타고 쑥 달려가야 되는데 잘 달리지 못하겠네요. 예, 가보겠습니다. 뿅. 짜잔. 자, 신천동 도착했습니다. 사십 분 운행해서 왔고요. 두 시 삼십오 분 도착. 아우, 손님이 코를 너무 크게 골면서 와가지고 내비 소리가 안 들릴 정도였어요. 자, 아무튼 잘 도착했고요. 예, 신천동. 어, 이제 시간이 두 시 사십 분, 쉬운 시간이 아니죠. 예, 쉬운 시간이 아닌데, 예, 떨어지자마자 콜을 잡았습니다. 예, 안산 초지동 가는 거 삼만 원짜리 일 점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애매하게. 아, 자전거 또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뛰어가나? 예. 그리고 안산 신길동 가는 것도 하나 더, 더 있습니다. 이만 오천 원짜리. 근데 거, 그거는 하상동 경유가 있어요. 예, 경유가 있어서 경유가 없는 게, 예, 나을 것 같아서 저는 초지동 삼만 원짜리로 잡았습니다. 마음이 급하네요. 예, 콜 잡아놓으니까 마음이 급해. 방향이 어디야? 이쪽이네. 거꾸로 왔네 또. <laughs> 자, 요거 빨리 이동해가지고, 예, 안산 들어가겠습니다. 야, 그래도 신천동 이 시간 쉽지 않은데, 예, 들어오자마자 안산 콜 잡아서 다행입니다. 초지동 들어가면은 뭐 다 했죠 이제. 그러면요, 예, 콜 없어도 뭐 투루카 있으면 투루카 타고 복귀해도 되고요. 예, 콜 있으면 콜 타도 되고요. 자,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뿅. 짜잔. 바닥에 눈이 살짝 쌓여 있네요. 도로는 하나도 없는데요. 예, 아파트 단지 안에 조금 쌓여 있습니다. 자, 초지동 잘 들어왔고요. 한 이십삼 분 정도 운행해서 왔습니다. 새벽에 오니까 금방 오죠. 어, 세 시 십 분 도착. 예, 세 시 십 분 도착. 지금까지 매출 한, 한 이십오만 원 정도 한 것 같아요. 이십오만 원. 열 시에 나왔으니까 다섯 시간 해서 이십오만 원. 신기하네. <laughs> 이거 뭐야 도대체. 물론 아까 택시를 탔죠 한번. 예, 택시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만 이천 원 나오고 자전거 탄 거에서 한 대충 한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정도 썼어요. 예, 그거 비용이 들어가긴 했지만 그거 외에는 뭐 매출 차이가, 야, 매출 차이 크게 못 느끼겠어요. 예. 장비 탔어봤자 음, 한 이, 삼만 원 더 하지 않았을까? 물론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하남에서 아파트 빠져나오고 자전거 타고 신장동 들어가고, 예, 그리고 감이동 가는 거를 택시를 쌌잖아요. 예, 한 오 킬로미터 되는 거를. 근데 그게 장비가 있었으면 오 킬로미터도 한 십몇 분이거든요. 십오 분이 안 걸려요, 오 킬로미터는요. 그 새벽 시간에는. 조금 빨리 가면, 약간 빨리 가면은 한 십 분? 예, 한 십이, 삼 분 걸립니다. 십이, 삼 분. 예, 그런 식으로 탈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게 이제 시간 낭비가 확실하게 생기는 건 분명히 있죠. 예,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매출에 큰 차이를 주냐. 왜냐면은 어차피 콜을 못 잡고 있을 때는 그러면은 내가 걷고 있나, <laughs> 어? 장비 타고 빨리 가가지고 대기하고 있나, 그건 사실 똑같거든요. 예, 하기 때문에 어, 이동 시간에 대한 페널티는 분명히 있지만 실질적으로 매출에 대한 페널티는 얼만큼 있는지는 어차피 그건 이제 매출로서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조금 더 하면서 제가 한번, 예, 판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요일이었기 때문에 어, 열 시에 나와서 조금 늦게, 어, 토요일은 새벽까지 콜 조금은 더 나와주잖아요. 그래서 일단 세 시까지, 예, 조금 더 늦게까지 할 수, 할 수 있으면 늦게까지도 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 그 평택 사는 동생이 <laughs> 남양 와서 죽어가지고 안산 지원철 타고 들어오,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만나서 아마, 어, 저녁을 먹고, 예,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저도 배가 많이 고프네요. 아까 전에 오후에, 예, 오후에 밥을 먹고 생각해보면 밥을 아직 안 먹었어요, 저도요. 예, 그래서 아마 넘어가서, 예, 밥 먹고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마 만약에 가다가, 예, 삥콜 뜨는 거 있으면 하나 타고요. 없으면은 아마 이렇게 마무리하고 마감 영상 때 만나 뵙지 않을까 싶어요, 싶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뿅. 짜잔. 자, 토요일날, 음, 열 시 출근해서, 예, 세 시까지 일하고요. 다섯 시간 일해서 이십오만 원 매출 만들고 들어왔죠. 어, 역시나 <laughs> 상당히 잘하고 들어왔습니다. 예. 계속해서 말씀드린 이게 장비가 <laughs> 필요한가 싶을 정도로, 예, 굉장히 매출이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 하여튼간, 예, 좋은 매출 잘 만들고 들어왔고요. 토요일이기 때문에 조금 더 늦게까지 콜량이 받쳐줬기 때문에 그래서 세 시까지 해가지고, 예, 하고 들어왔습니다. 이날은 일단 우선은, 음, 콜 착지를 잘 만든 것 같아요. 예, 첫 콜로 남양 들어가고, 남양에서 수원역, 수원역에서 원동, 예, 오산 원동, 그리고 이제 하남 갔다가 하남에서 신천리 갔다 이제 안산콜 바로 잡고 들어왔는데요. 대체적으로 착지를 잘 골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장비 했을 때랑 좀 달라지는 게, 장비를 탈 때는 제가 투잡 버전으로 나가잖아요. 예, 뭐 아홉 시나 열 시 출근하면은 어차피 한 시, 두 시까지 이렇게 일을 못하기 때문에 뭐 네다섯 시간 일을 한다 이렇게 가정했을 때는 안산에서 밖으로 튀어나가질 않습니다. <laughs> 장비 탈 때는 그냥 안산, 정왕, 배곧 여기만 그냥 이, 삼만 원짜리만 왔다 갔다 타도 시간당 오만 원 매출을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뭐 튀어나가질 않아요. 예, 튀어나갔다가 괜히 고생하고 복귀가 안 된다든지 이래서 어, 마지막 부분 로스 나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엊그저께처럼 트루칼 타고 복귀한다든지, 그러니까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시내바리만 그냥 삥콜만 타고 다니거든요. 근데 뚜벅이로 하다 보니까는 그거 가성비는 더 좋지 않을 거예요. 예, 왜냐면 이동하는 시간들이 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뚜벅이는, 어, 더 페널티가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근처에서 주면은 타는 방법을 첫 번째 쓰고 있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단가만 맞으면 웬만하면 이제 콜을, 어, 잡아 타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계속해서, 어, 뭐 그저께도 뭐 위례도 갔다 오고 부천도 계속 왔다 갔다 하고요. 요, 뭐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죠. 장비만 탔을 때는 절대 나가지 않아요. <laughs> 나갈 이유가 전혀 없어. 예, 근데 뚜벅이를 하게 되면은, 어, 지역콜을, 어, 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오히려 타는 게 좀 더 유리하다. 음, 한 시간에 뭐 육만 원짜리다. 그럼 무조건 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날 또 뭐 잘한 부분도 있고요. 예, 운이 좋았던 부분도 있을 텐데요. 그 부분이 뭐냐면은 착지를 굉장히 잘 잡고 다녔다. 예, 첫 콜로 남양 들어갔고, 남양은 콜량이 굉장히 없었어요. 주말이기 때문에. 예, 기사님 수 한 사십오 명. 그런데, 어, 수원역 가는 콜이 뜨니까 그냥 바로 잡았죠. 예, 숨도 안 쉬고 바로 잡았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어, 바로 잡고 삼만 원짜리 잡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수원역이 들어가니까요, 콜량이 꽤 있었어요. 수원역 특성이 약간 중국화됐죠. 예, 중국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착지가 나오는 것들이 포승, 둔전, 안성 원곡면 이런 곳들이 단가는 나쁘지 않게 떴었어요. 그런데 제가 장비를 탔었으면은 어느 정도는 시간대가, 어, 충분하게 콜량이 나온 시간대였기 때문에 포승이 됐건 뭐 안성 원곡면이 됐건 둔전이 됐건 다 쑤시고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뚜벅이다 보니까, 예, 들어다 까딱 잘못하면, 예, 안성 원곡면 들어다 까딱 잘못하면 잘못되는 거고, 둔전 같은 것도 나쁘진 않은데 가면 대체 반경을 좀 넓게 봐야 됩니다. 그 박스가 작기 때문에 박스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토요일이라서 어디 아파트에서 나온다든지 하면은 여차하면 뭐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 라-, 라이딩 하는 경우는 꽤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뚜벅이라서 그런 페널티가 있다 보니까 그, 그곳들을 선택을 안 하고 조금 더 걸르고 걸르고 걸르다가 이제 오산 원동이 떴죠. 원동 딱 뜨면 뭐 무조건 우남주차장 근처잖아요. 하기 때문에 그거 이제 숨도 안 쉬고 바로 잡았죠. 예, 바로 잡아서 원동을 내려갔고요. 원동 내려가는 콜 단가도 좋았습니다. 삼만 구천 원이었기 때문에, 예, 뭐 이십오 분 운행에 삼만 구천 원짜리면은 카카오콜이죠. 카카오콜인데 콜만으로 떠서, 예, 콜만으로 떠서 잡았었던 거고, 경유 걸려서, 예, 만 원 더 받고 내려왔었죠. 예, 그리고 원동 떨어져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남 가는 콜을, 하남 위례죠. 위례 가는 콜을 한번 걸러내고, 그리고 로지 올인원으로 세류동이 한번 잡혔어요. 예, 세류동이 한 이십 분 운행에 이만 원으로 잡혔어요. 이만 원. 만약에 그 콜이 이만 오천 원에 떨어졌으면은 아마 운행을 했었을 것 같-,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만 원 단가 살짝 빠지죠. 예, 살짝 빠지고, 세류면은, 어, 완전한 박스라고 볼 수는 없죠. 예, 근데 약간 인계에 붙어있는 세류였어요. 인계에 붙어있는 세류여서 그걸 타고 들어 빠르게 그냥 이동을 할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래도 이제 그래도 원동인데 <laughs> 그래도 원동인데 좀 더 좋은 콜 뭐 하나 뜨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그 콜을 한번 뺐습니다. 예, 그 콜을 빼고 나서 이제 하남 덕풍동 가는 거 육만 원짜리 잡고 들어갔죠. 그래서 수원역에서도 마찬가지고, 예, 원동에서도 마찬가지고 콜을 잘 걸러내고 걸러내다가 좋은 콜을 잘 잡았다. 요게 조금 이날 좋은 매출을 나왔었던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한 가지 더는 하남 이제 덕풍동 들어갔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신장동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돼서 이제 자전거를 타고 이동을 했죠. 이동을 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런 페널티가 확실히 생겨요. 아파트 나오는데 뭐 칠, 팔 분 자전거 타고 일 점 오 킬로미터 가니까는 이미 일 점 오 킬로미터까지 이동하는데 한 이십 분 소요되더라고요. 예, 장비였으면요, <laughs> 주차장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신장동까지 들어가는데 일 점 오 킬로미터 오 분도 안 걸려요. 예, 오 분도 안 걸려요. 주차장에 나와서 다 가는데 오 분도 안 걸리는데 그게 이십 분이 소요가 된다. 예, 소요가 되고, 그리고 이제 오 킬로미터 반경에서, 음, 신천동 가는 게 오만 원짜리 떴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시간대가 한 시간 넘어갔었나요? 하여튼간, 예, 시간이 좀 늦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방향을 좀 이제 저, 자, 잡아야 되는 거죠. 전 서쪽 방향이라든지 뭐 남쪽 방향이라든지. 그러니까 하나는 이제 동쪽이잖아요. 예, 동부에서 이제 남부나 서부로 이제 옮겨가는 콜이면은 단가만 맞으면 뭐든지 다 잡아야 되는 상황이죠. 뭐 봉담, 남양, 배곧, 뭐 신천, 배야, 뭐 하다못해 인천, 뭐 이런 콜들이 뜨면은 방향만 맞으면 무조건 잡아야 된다 라는 생각을 했었던 거고, 신천동에 오만 원에 뜨다 보니까 운행시간 뭐 사십 몇 분 나오기 때문에 단가는 맞, 맞죠? 예, 단가는 맞기 때문에 잡아야 되는데 이제 오 킬로미터 반경이야. 아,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잡았죠. 잡아놓고 판단을 빠르게 하는데, 아, 요건 택시 쏘는 게 맞겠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자전거 타고 가면은 솔찬이 걸리죠. 예, 솔찬이 걸리고 춥고, 예, 해서 그냥 택시 만 이천 원인가 만 삼천 원인가 나왔었어요. 예, 그렇게 나와서 그걸 이제 택시를 탄 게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결과론적이지만 신천동에 가고 신천동 떨어지자마자 안산 들어오는 콜 삼만 원째 또 바로 잡았죠. 이십오 분 운행에. 그래서 그걸 바로 잡고 왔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됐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토요일 하루를, 어, 마무리를 잘 했고요. 음, 이제 새로운 이월달 시작을 하죠. 예, 이월달 시작을 하는데 이월달은 뭐 구정이 껴있잖아요. 구정이 껴있기 때문에, 어, 저희 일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예, 직장인들은 구정이 있든 뭐 없든, 예, 한 달 월급을 그냥 따박따박 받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는 일한 만큼 수익을 올리잖아요. 하기 때문에 일하는 날수도 줄어들고 일하기 조금 어려운 달이죠. 예, 어려운 달이지만 그래도 이월, 어, 첫째 달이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어, 새로운 마음으로 열심히 하셔서, 예, 좋은 한 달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이번 주는 이제 첫째 주죠. 예, 첫째 주가 되기 때문에 콜량이 굉장히 또 없겠죠. 예, 없습니다. 예, 없는데, 어, 이렇게 콜량이 없을 때 한번 나가서 뚜벅이로 <laughs> 한번 뚜까로 한번 얻어 맞아 보겠습니다. 예, 뚜까로 얻어 맞아 봐야, 아, 뚜벅이 이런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지금까지는 나가서 다 너무 <laughs> 너무 잘 되기만 해가지고 뚜벅이의 집 면모를 아직 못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 주에도, 음, 콜이 없겠지만, 어, 뚜벅뚜벅 나가서 또 열심히 한번 하는 한 주를 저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한 주 모두들 화이팅하길 바라면서요. 예, 오늘 영상 마무리했습니다. 긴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항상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